690 중고 모터홈을 소개하겠습니다. 최초 등록일 2023년 8월식, 주행거리 39,000km, 인산철 배터리 1200A, 태양광 990W, 인버터가 3.5kW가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의 장점, 무시동 히터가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무시동 히터 D5, D2 히터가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히터 하나가 에러 코드가 뜨거나 고장이 나더라도 겨울철에 따뜻하게 캠핑을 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에어컨은 벨에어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전거 캐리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전거는 두 개의 자전거가 장착이 될 수 있게끔 캐리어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청수 200리터, 오수 80리터, 오토 크루즈 기능까지, G90 호른. 이 르노마스터가 그 크락션 소리가 좀 안 좋거든요. 차는 큰데 앵앵거려요. 그래서 제네시스 G90 그 차량의 크락션 호른을 따로 장착을 하셨습니다. 주행 충전 시스템의 릴레이를 변경하셨어요. 열선 시트까지 추가 장착을 하셨습니다. 전동 어닝이 되어 있고요. 화장실 SOG 시스템. 원래 캠핑카 보시면 창문 안에가 블라인드를 올리게 되면 실내가 다 보이는데요. 요거는 썬팅을 다 해두셨습니다. 이렇게 안 보이시죠? 이 썬팅 작업까지 돼 있는 차량입니다. 4채널 블랙박스 디지털 도어 락, 이렇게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사고 이력이 있습니다. 뒷 범퍼 자차 수리 1회 하셨다고 합니다. 이 내용 참고하시고요. 차량 내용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서비스 도어는 관통형 서비스 도어, 사이즈가 이 정도 사이즈가 나옵니다. 적지 않은 사이즈고요. 운전석 안에 들어가서 세부사항 더 말씀드릴게요. 자, 시트는 원래 르노마스터 기존 시트는 검정 색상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시트 옵션까지 변경을 해 두셨습니다. 내비게이션과 4채널 블랙박스. 참 이 차량 제가 실물 본 거는 처음 봤는데요. 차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일단 연식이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관리를 좀 잘 해 두셔가지고 차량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walk-through의 장점, walk-through의 캠핑카 모터홈을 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walk-through 한번 타보시면 막혀있는 캠핑카 타기가 굉장히 답답할 때가 있거든요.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플루캠프사의 도어 락 시스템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번호키가 굉장히 편리하실 거예요. 키를 꼽지 않더라도 번호만 누르셔가지고 하는 편리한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입구에 보면 전동 발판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버튼 하나로 발판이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옵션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행을 하시다가 walk-through의 장점, 굳이 운전석 문을 열고 차를 돌아서 캠핑카 실내로 들어오지 않더라도요, 이 안으로 바로 운전하시다가 바로 내가 거주할 수 있는 캠핑카 공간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장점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이 시트는 운전석과 조수석 시트가 swivel 시트가 되기 때문에 여러 인원이 앉아서 다과를 즐기실 수 있는 옵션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시트를 swivel을 한번 해볼게요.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운전석과 조수석이 swivel 시트가 됩니다.
메인 자리는 여기가 될 수밖에 없겠죠. 굉장히 편리하고요. 여기는 성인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분까지 편안하게 앉으실 수 있고요. 때에 따라서 여섯 분, 그리고 스툴 하나 놓으면 일곱 분까지 앉아서 다과를 즐기실 수 있는 거실 공간 레이아웃이 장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캠핑카의 또 특색이라고 하면 또 특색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또 선반이 있네요. 그래서 이러한 선반 위에다가 뭐 음료수를 넣을 수도 있고 또한 DP까지 할 수 있게 이러한 선반이 있고요. 여기 컵 홀더가 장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우측으로 보면 바로 스마트 TV, LG 스마트 TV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직관적으로 컨트롤 패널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직관적으로 버튼 하나씩 하나씩 누르시면 많은 장치들을 on off를 하실 수가 있고요. 무시동 히터가 지금 제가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다고 했잖아요. 위쪽 거는 침상, 그리고 바닥 난방, 온수, 이게 D5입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게 D2 무시동 히터인데요. 욕실 공기 난방. 그리고 또 이 차량 또 특색이 있는 게 대류 난방 옵션까지 장착이 되어 있다고 해요. 요거는 침실 안으로 들어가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옆에 보면 어닝 등까지, 어닝 등 dimmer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불을 밝게 또는 어둡게 할 수 있는 옵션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좌측에 보면은 전동 어닝 리모컨이 있습니다. 그래서 리모컨으로 전동 어닝을 밖으로 뺐다가 접었다가 하실 수 있는 굉장히 편리한 전동 어닝 옵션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은 어디에 둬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 신발을 이쪽에 둘 수는 없죠. 지저분해지니까 신발장이 따로 있습니다. 신발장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상단에는 전자레인지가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가 150리터 two door 냉장 아쿠아 제품인데 냉장고 성능이 굉장히 좋습니다. DC 냉장고입니다. 그리고 밑에는 잠금 장치까지, 캠핑을 할 수 있는 목적지까지 가다가 길이 안 좋을 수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 냉장고가 열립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항상 닫아 두시고, 그리고 사용하실 때는 돌려서 열어 두시고, 열면 냉장고 공간이고요. 냉장실입니다. 냉동 공간입니다. 네. 캠핑카에서는 넉넉한 큰 사이즈의 two door 냉장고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바로 앞에 창문이 있는데요. 아크릴로 또 마감을 해 두셨어요. 어떤 음식을 하시다가 음식이 튈 수도 있고, 그럴 때 물티슈로만 닦아버리면은 깨끗하게 닦을 수 있는 아크릴 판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싱크대는 싱크볼이 여러분, 굉장히 깊습니다. <laughs> 이렇게 되게 크네 이게. 원형으로 되어 있는 싱크 볼인데요. 굉장히 깊습니다. 제가 손을 넣었을 때 이 정도의 깊이감, 넓은 싱크 볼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보시면 인덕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 인덕션이 완전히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는 매립형 인덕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위쪽에는 오토 드레인까지, 드레인 시키실 때 버튼 한 번만 누르시게 되면 안에 있는 물들을 밖으로 배출해낼 수 있는, 굳이 밖으로 나가서 밸브를 열지 않아도 버튼 하나로 하실 수 있는 굉장히 편리한 옵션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밑에는 침상 공기 난방 컨트롤 할 수 있는 스피드 컨트롤이 있고요. 밑에는 바닥 난방 온도를 설정할 수 있는 컨트롤 패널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욕실 공간입니다. 욕실에는 창문도 다 되어 있고요. 고정식 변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과 같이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화장실 안으로 들어오시면 일단은 상부에, 상단에 팬은 없습니다. 맥스팬이라든지 환풍을 할 수 있는 환풍기는 없는데요. 옆에 창문이 있기 때문에 화장실에서 샤워를 하시고 창문을 열어 두셔서 공기순환을 시킬 수 있는 창문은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수전 시스템이 이렇게 좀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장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캠핑카에서 샤워하실 때는 거의 앉아서 샤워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거든요. 이렇게 앉아서 하실 수도 있고 이렇게 일어서서 해도 위에 공간감이 충분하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화장실은 템버 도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 굳이 이 샤워 커튼을 하게 되면 샤워 커튼 관리를 굉장히 잘해야 돼요. 안 그러면 냄새가 납니다. 근데 이 템버 도어는 샤워 커튼이 필요가 없겠죠. 완전히 완벽하게 차단이 되어 있는 템버 도어이기 때문에 이러한 고급 도어까지, 고급 템버 도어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침상으로 올라와 봤는데요. 이 차의 장점이 또 하나 있습니다. 히터는 이 겨울철에 히터를 가동을 시키게 되면 굉장히 건조해요. 하지만 이 차량은 벽면에 여기 보시면 틈을 잠깐 뒀죠. 틈을 요만큼 틈을 뒀는데 여기에다가 히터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얼굴 쪽으로 바로 이렇게 나오는 바람이 아니고 벽 쪽으로 따뜻한 바람이 올라오기 때문에 건조하기는 하지만 일반적으로 공기가 얼굴 쪽으로, 따뜻한 바람이 얼굴 쪽으로 오는 것보다는 건조함이 좀 덜하다. 벽면이 따뜻해서 쾌적하게 주무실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누워 보겠습니다. 굉장히 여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성인 두 분이서 주무실 수 있는 침대 사이즈 공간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커튼 레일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본인이 원하시는 취향에 맞는 커튼을 달아 두셔가지고 거실 공간과 침실 공간을 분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커튼만 장착이 딱 돼버리게 되면 분리가 확실하게 되겠죠. 이러한 편의시설까지. 코반 마스터 690이라는 모델인데요. 여러분 보시는 것과 같이 시트 컨디션이라든지 가구에 흠집 하나 없고 정말 신차라고 해도 될 정도로, 여러분 뭐 제가 지금 너무 과장해서 설명드리는 게 아니고요. 실내 안으로 들어왔는데 정말 너무너무 깔끔한 거예요. 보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중고 모터홈이고요. 이 전 차주님은 캠핑 생활은 많이 안 하셨다고 해요. 실내 컨디션은 정말 신차에 버금갈 정도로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중고 모터홈입니다. 자, 저희 건국 캠핑카에 들어오는 모든 중고차 판매, 위탁 판매하는 중고차들은 저희 건국카센터에서 모든 경정비를 마치고 출고가 됩니다. 여러분 안심하고 구입하셔도 됩니다. 캠핑의 모든 것 건국 캠핑카에 문의하십시오.